오픈AI가 얼마 전에 개발자 컨퍼런스를 열었는데요. 여기서 미래의 청사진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자, 오픈AI가 행사를 시작하면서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어요. 바로 지금이 무언가를 만드는 사람, 그러니까 builder가 되기에 역사상 최고의 시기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코딩하는 개발자만을 위한 얘기가 아니에요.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든 환영한다는 그런 초대장 같은 거죠.
아니, 근데 왜 하필 지금이 최고의 시대라고 하는 걸까요? 그 답은요, 바로 이 AI 혁명이 이끌고 있는 폭발적인 성장세에 있습니다. 숫자를 딱 보시면 아! 하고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우선 개발자 커뮤니티부터 한번 볼까요? 불과 2년 만에 2배로 늘어서 지금은 무려 400만 명의 개발자들이 오픈AI 플랫폼 위에서 뭔가 새로운 걸 계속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개발자들이 만든 도구들을 누가 쓰느냐? 바로 우리들입니다. 매주 자그마치 8억 명이에요. 8억 명의 사람들이 챗GPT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런 엄청난 활동을 처리하려면 시스템이 얼마나 바쁠까요? 매분 60억 개의 토큰을 처리한다고 합니다. 이 토큰이라는 게 뭐냐면 그냥 단어의 조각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근데 이 양이, 와, 이 정도면 AI가 우리 일상에 얼마나 깊숙이 들어와 있는지 더 말할 필요도 없겠죠.
자, 이렇게 사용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상황에서 오픈AI는 다음 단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챗GPT의 본질을 바꾸는 거예요. 이제 그냥 질문에 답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뭔가 행동을 하는, 실행하는 존재로 만들겠다는 거죠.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핵심 도구가 바로 이 앱 SDK입니다. 이게 뭐냐면 개발자들이 자기 앱을 챗GPT 대화창 안에다가 그냥 쏙 집어넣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스마트폰에 앱 설치하듯이 말이죠. 아주 매끄럽게요.
자, 말이 좀 어려웠나요? 그럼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상상해 볼까요? 예를 들어 제가 사업 아이디어를 막 떠올리다가 그냥 이렇게 툭 던지는 겁니다.
그럼 그 다음 과정이 진짜 놀랍도록 간단해요. 챗GPT가 아, 포스터 만들어 달라는 거구나 하고 딱 알아듣고는 캔바 같은 앱을 자기가 알아서 불러옵니다. 그럼 우리는 그냥 채팅창에서 캔바가 뚝딱뚝딱 디자인 시안 만들어내는 걸 구경만 하면 되는 거죠. 다른 데 갈 필요가 전혀 없어요. 자, 이렇게 앱을 채팅창 안으로 끌어들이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오픈AI가 진짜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은 바로 다음 단계인데요. 바로 우리를 대신해서 복잡한 일들을 알아서 척척 해주는 AI Agent, 그러니까 나만의 개인 AI 비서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누구나 만들 수 있도록 에이전트 kit이라는 걸 내놨어요. 뭐랄까, 마치 전문가용 레고 세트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로 나한테 딱 맞는 나만의 특화된 AI 비서를 조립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한번 보세요. 예전 같았으면 매출이 32%나 떨어졌네? 하면 난리가 났겠죠. 막 몇 주 동안 보고서 쓰고 회의하고 스프레드시트 뒤지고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냥 직원이 AI 에이전트한테 매출 왜 이래? 하고 물어보면 끝이에요. 그럼 에이전트가 순식간에 데이터를 쫙 분석해서 해결책까지 딱 제시해주는 거죠. 이제 사람들은 분석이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결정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엄청난 변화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속도입니다, 속도. 행사장에서 라이브로 보여줬는데 개발자 한 명이 8분도 안 돼서 행사 웹사이트용 AI 에이전트를 뚝딱 만들어서 바로 배포까지 하더라고요. 예전엔 몇 달은 좋게 걸렸을 일이잖아요. 근데 이걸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 만에 해낸 겁니다. 와.
자, 이렇게 누구나 쉽게 AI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게 되니까 이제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어요. AI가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도구가 아니라 함께 아이디어를 내고 코딩하는 그런 창의적인 파트너가 되는 거죠.
이게 더 이상 뭐 실리콘밸리에 있는 큰 기술 회사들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89세 일본인 어르신이 아이폰 앱을 11개나 만드셨고요. 의대생들은 어려운 대화를 연습하려고 가상 환자를 만들었어요. 심지어 베르사유 궁전에서는 방문객들이 예술 작품이랑 실시간으로 대화할 수 있게 만들었대요. 정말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AI로 상상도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혁신들이 가능한 배경에는 바로 코덱스가 있습니다. 코덱스는 뭐냐면 개발자 옆에 딱 붙어 앉아서 같이 일하는 동료 같은 거예요. AI 엔지니어인데 소프트웨어 개발 속도를 어마어마하게 높여주는 거죠.
개발자들 반응이요. 정말 폭발적입니다. 불과 몇 달 사이에 코덱스랑 하루에 주고받는 메시지 양이 무려 10배나 늘었대요. 이건 개발자들이 일하는 방식이 얼마나 빠르게 바뀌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죠.
그런데 이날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었습니다. 정말 마법 같았던 순간인데요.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 모든 개념들을 하나로 쫙 엮어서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라이브 데모를 보여줬을 때였어요.
데모는 아주 간단하지만 생각할 거리가 많은 지문 하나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진행자가 무대 위에서 방금 코덱스로 만들었던 그 앱에 대고 간단하게 명령을 내립니다.
와, 근데 진짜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AI 에이전트가 그 말을 알아듣고 무대에 있는 실제 조명을 움직인 겁니다. 실시간으로요. 디지털 세상의 명령이 현실 세계의 물리적인 물체를 제어한 거죠. 정말 영화 같은 장면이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대미를 장식하기 위해서 한 단계 더 나아갔는데요. AI 에이전트한테 훨씬 더 어려운 과제를 줬어요. 네가 네 코드를 직접 수정해서 아예 새로운 기능을 만들어봐 하고 시킨 거죠. 크레딧을 화면에 띄우고 사진까지 찍으라고요.
자, 우리가 본 이 모든 마법 같은 일들 뒤에는 당연히 훨씬 더 강력해진 AI 엔진들이 있습니다. 아주 복잡하고 어려운 추론을 해내는 GPT-5 프로, 그리고 소리랑 영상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비디오를 만들어내는 Sora 2 같은 것들이요. 바로 이 새로운 모델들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진짜 힘인 셈이죠.
결국 오픈AI가 이번 행사에서 던진 메시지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정리될 것 같습니다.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몇 년에서 단 몇 분으로 줄어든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만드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